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결과를 위해서라면 과정은 어떠해도 상관없다는 생각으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과정을 주목하십니다. 미디안과 전쟁에서 승리한 결과만이 아니라 승리하는 과정, 순종하는 모습을 주목하십니다. 승리보다 먼저 철저한 순종이 필요합니다. 여자 포로를 살려두는 것이 이스라엘에게 유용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우상숭배와 음행에 빠지도록 만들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유용하고 좋은 것이 아니라 옳고 선한 것을 선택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거룩은 단호히 잘라내는 것입니다. 눈에 좋아 보여도 잘라내야 합니다. 그것이 거룩 카도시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수고한 군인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바로 진영 안으로 들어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부정함을 씻어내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수고와 승리가 아니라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가 그들을 깨끗하게 해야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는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만이 우리를 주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합니다. 주님, 오늘 또 눈에 보이는 결과만이 아니라 삶의 모든 과정이 주님 앞에 온전케 하소서. 유용하고 편하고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신 옳고 선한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영적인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저는 연약하지만 주님의 은혜는 여전히 큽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